여러분, 기도하십시오. 그럴 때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이 우리에게 일어나고 평생 살아가면서 기도를 놓지 않게 될 것입니다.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고 기도 동역자들을 만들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 응답들을 경험하면서 평생 살아가면서 올린 우리의 두 팔이 내려가지 않기를 소원합니다. 사역하다 보면 그렇습니다. 저도 손이 무거워질 때가 있어요. 팔이 내려갑니다. 지칩니다. 낙심합니다. 팔십 세 노인을 붙들고 있던 노인의 손이 있었잖아요. 젊고 신실한 훌도 있었습니다. 잘 알려진 대제사장 아론, 누군지도 모르는 훌, 때론 아론처럼 교회에서 잘 알려진 기도의 용사들, 그리고 때론 훌처럼 교회에서 잘 알려지지 않은 조용한 기도의 용사들, 그리고 아론과 같은 집사님과 장로님들이 필요하고요. 기도하고 격려해주는, 함께 기도해주는 훌과 같은 성도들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손이 해가 지도록 떨어지지 않도록 붙들어주는 사랑이 많은 권사님들이 필요할 줄 믿습니다. 저는 날마다 기도의 힘을 경험해요. 지금도 저를 위해 기도하는 분들이 얼마나 많은지 아십니까? 부러우시죠? 저를 위해 기도하는 동역자들이, 기도 동역자들이 너무나 많아요. 어떤 분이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목사님 위에, 목사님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목사님 모르실 수 있겠지만 정말 많습니다. 이 말씀에 정말 힘이 되더라고요. 지금도 바로 밑이죠. 강단 기도가 있잖아요. 바로 참 하나님의 은혜죠. 이, 이 설교하는 이 예배당 바로 밑에, 바로 밑에서 이 강단을 위해서 기도하는, 또 저를 위해 기도하는 분들이 계세요. 심지어 인천에 있는 어떤 교회에서는요, 저도 누군지 모르지만 어떤 권사님이 오랫동안 저를 위해 기도하고 계셨대요. 그 사실을 듣고 얼마나 감동이 되는지요. 여러분, 부족하지만 저를 위해서 많이 도와주시고 많이 기도해 주십시오. 그래서 영적인 전쟁에서 함께 승리하시길 소원합니다. 누가요? 여호와가 싸우겠다. 할렐루야. 우리의 싸움 같지만 우리의 모든 싸움은 하나님의 싸움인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싸움이 하나님의 싸움인 것처럼 우리의 인생의 전투 가운데서 하나님이 대신 싸워주신다는 거예요. 모세는 승리를 한 후 제단을 쌓고 여호와 니시, 여호와 니시라고 이름을 붙이죠. 여호와 니시가 뭡니까? 여호와는 나의 깃발이다. 여호와는 나의 승리다. 하나님이 우리의 승리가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깃발이 되어줄 줄 믿습니다.
우리의 싸움은 우리만의 싸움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싸움이며, 이 전쟁터 같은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승리로 이끌어 가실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 바라보시며 함께 두 팔을 올려 기도하시고 함께 기도로 동역하는 우리 모든 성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